우리가 노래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노래를 부르는 인터뷰에 응하실 분 계십니까?
네. 사 번 나오고 근데 끝에 사 번이 반복돼요. 사 번.
당일에 음악을 틀어드리면
자, 이게 뭐냐면 그냥 심한 게 약속이 제일 나.
다시 여기서 하죠. 짝지로 그러면 다시요. 쭉, 쭉, 그렇죠. 하게 되면요, 근육이 반대쪽으로 쓰기 때문에 쭉. 자, 어깨 한번 돌려볼게요. 반대쪽으로 시작. 둘, 웃음표, 따다, 아, 옆으로 뿌리. 하나, 둘, 이 번, 셋, 넷. 일 번이면 하나, 둘, 시작. 두, 두, 두. 하나, 둘, one, two, three, four. 사랑표, 사랑표. 삼 번, 사 번 연결. 육, 칠, 에잇까지 하고 줄넘기.
또 보세요. 이거 너무 잘하세요.
자, 이렇게 two, three, four. 동그라미. 하나, 약속. 약속. 안으로 보세요. 느껴봐요.
이유가 있는 발걸음
줄넘기 한 번 더.
잘 알고 있죠.
자, 앞으로.
이 목소리는
희망의 약속. 줄넘기 손 모으고. 이 번. 시작.
목소리
약속.
사랑이 담긴
박수 들어갈게요.
따뜻한 미소 눈 맞추고 듣길 원해요.
박수, 박수. 삼 번 들어가요.
이유가 있는 발걸음, 두 손 모은 간절한 마음, 가장 따뜻한 미소를 띠며 눈 맞추고 듣길 원해요. 당신의 이야기, 당신의 바램, 당신의 목소리, 당신의 소망, 사랑이 담긴 눈빛, 그게 얼마만큼 소중한지 모두 잘 알고 있죠. 우리의 바램은 당신의 행복, 우리 목소리는 희망의 약속, 사랑이 담긴 눈빛, 그게 얼마만큼 소중한지 함께 느껴봐요. 우리의 바램은 당신의 행복, 우리 목소리는 희망의 약속, 사랑.
담긴 눈빛, 얼마만큼 소중한지 함께 느껴봐요. 당신이 마음을 열고 이야기 나눌 수 있는 따뜻한 사랑이 담긴 눈으로 서로를 바라보며 당신의 이야기, 당신의 바람, 당신의 목소리, 당신의 소망, 사랑이 담긴 눈빛, 그게 얼마만큼 소중한지 모두 잘 알고 있죠. 우리의 바람은 당신의 행복, 우리 목소리는 희망의 약속, 사랑이 담긴 눈빛, 그게 얼마만큼 소중한지 함께 느껴봐요. 사랑이 담긴 눈빛, 그게 얼마만큼 소중한지 함께 느껴봐요.
너무 즐거웠고요. 다음에도 또 이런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고 그때도 한번 꼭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어우, 정말 오랜만에 뼈마디가 쑤십니다. 이 행사 기획하신 홍보팀 여러분 정말 수고하셨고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연습하는 동안 잘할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촬영하는 동안 재밌었고 다 찍고 나니까 후련하고 좋아요.
정말 오래간만에 느껴보는 행복한 기분이었습니다. 이런 행복한 기분을 가지시고 어쨌든 집에 돌아가셔서도 잘 전달하시고 행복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플래시몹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신 홍보팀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직원분들과 소통할 수 있었고 환자분들에게도 행복을 드릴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 살도 빠졌습니다.
아, 춤을 추고 나니까 너무 시원합니다. 아직도 흥이 남아있어요. 우리의 희망은 당신의 행복, 우리 목소리는 희망의 약속. 환자 여러분, 직원 여러분, 이 플래시몹으로 행복하세요.
직원 여러분들하고 같이 뭐 하게 돼서 너무 고마웠습니다. 행복했습니다.
양산부산대학교 병원은 환자의 병을 치료할 뿐만 아니라 그 아픔을 공감하고 치유하는 병원, 사랑하고 다가가는 병원입니다. 그리고 직원 여러분, 우리 병원은 여러분의 꿈이 실현되는 곳입니다. 같이 만들어 갑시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사랑으로 다가가겠습니다.
사랑으로 다가가겠습니다.
다가가겠습니다.
사랑, 사랑, 사랑.
사랑합니다.
사랑하세요, 사랑. 삼이랑 하지 말고 사랑하세요. <laughs>
사랑으로 다가가겠습니다.